안녕하세요. 공부 휴식 중 봐야 하는 영상을 만드는 타스 유튜브의 타스 세무사 공인중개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공인중개사 3개월 합격 비법이란 주제인데요. 공인중개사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세무사 시험에도 도움될 만한 부분이 많아서 세무사 수험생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공인중개사 3개월 합격 비법 첫 번째는 유예 합격입니다. 3개월 합격이라고 해서 한 번에 1차, 2차를 통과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1차 시험은 2달 정도 공부했고 2차 시험은 한 달밖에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동차 합격은 포기하고 유예로 합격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똑같이 3개월을 공부하더라도 유예로 합격하는 게 동차로 합격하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리고 세무사 시험 합격을 한 다음 공인중개사 공부를 한 것도 비법이었어요. 큰 도움은 안 되는데요. 부동산 세법 강의를 전부 생략하고 책만 가지고 독학할 정도는 되었습니다. 출제 포인트는 세무사 시험이랑 좀 달라서 추가로 공부가 필요하기는 했습니다. 세 번째 비법은 5회독 공부법이었습니다. 제 머릿속 개념으로 공인중개사 시험 정도면 과목당 문제집 한 권 정해서 5번 반복해서 풀고 설명 가능하게 암기하면 합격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시험장 들어가기 전까지 모든 문제를 5회독하기로 했습니다. 세무사 1차가 7회독 정도면 당연하게 합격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한 건데요. 역시나 맞더라고요. 이때 문제집은 세무사 시험도 마찬가지지만 기출문제집이 아니라 예상 문제집으로 했습니다. 예상 문제집이란 건 문제풀이 강의용 교재인데 기출문제와 예상문제 모두가 수록된 책을 뜻합니다. 문제은행식 시험으로 기존 문제가 반복되는 시험은 기출문제집을 회독 대상으로 하시고 공인중개사나 세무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예상문제집을 회독 대상으로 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비법은 3일 전범위 공부였어요. 모든 시험이 그렇지만 마지막에 공부한 것만 실제 시험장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3일 만에 단원별로 문제를 추출해서 전범위를 공부하기로 했습니다. 미리 연습을 안 하면 3일 전범위를 못하기 때문에 처음엔 일주일 전범위에서 점점 속도를 높이는 식으로 공부했고요. 문제 추출을 할 때는 중요한 문제, 어려운 문제, 회독수가 적은 문제 위주로 풀었습니다. 다섯 번째 공인중개사 단기 합격 비법은 좁고 깊게 공부하는 버리기 전략입니다. 공인중개사 2차 시험의 공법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공법은 과감하게 절반 정도 버리기로 했습니다. 책의 후반부 절반을 버렸고요. 안 버리는 부분은 5회독을 했습니다. 전 단원의 쉬운 문제만 공부할까도 생각해 봤는데요. 어설프게 아는 사람이 아예 모르는 사람보다 위험하거든요. 함정을 파놓는 대로 다 걸리니까요. 그래서 공부하지 않은 단원은 아예 다 찍어버리고 공부한 단원은 확실하게 문제를 맞힐 수 있게 하기로 했습니다.
여섯 번째 비법은 바로 강의 생략입니다. 여러분은 강의를 왜 들으시나요? 제 생각엔 혼자 책을 보기 위해서 강의를 듣는 겁니다. 뒤집어서 말씀드리면 혼자 책을 볼 수 있으면 강의를 듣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공인중개사 시험의 기본 이론 강의만 듣고 입문이나 문제풀이, 기출문제 특강 등등을 모두 생략했습니다. 기본서는 혼자서 못 보겠더라고요. 덕분에 합격은 했는데요. 좀 안전하게 하시려면 공법이나 민법처럼 좀 어려운 과목은 문제풀이 강의나 기출문제풀이 강의 같은 것들을 추가로 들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비법으로는 기출문제 생략이 있습니다. 사실 기출문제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예상 문제집 5회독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기출문제를 과감하게 전부 생략하고 예상 문제집만 반복해서 5번 풀고 암기했습니다. 시간 여유가 있었으면 기출문제도 최근 5개년치 정도는 공부하는 게 옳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저처럼 시간이 없으면 후순위로 미뤄두거나 생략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기출문제 중에 중요한 것들은 전부 예상 문제집에 비슷한 유형이 수록되어 있으니까요. 여덟 번째 비법은 함정 외우기가 있습니다. 저는 문제를 풀 때 자주 나오는 함정을 꼭 외워뒀습니다. 왜냐하면 실전에서 정답을 찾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게 오답을 걸러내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함정을 외워두고 실전에서 문제 풀 때 그 함정이 있는지 먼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함정이 있는 오답을 확실하게 걸러내면 정답을 모르더라도 찍었을 때 문제를 맞힐 확률이 엄청 높아질 수 있었습니다. 또 지금 함정이 실전에서는 정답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자주 나오는 함정을 빼버리고 옳은 문장으로 바꿔서 문제를 만들기도 하고, 이번 문제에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가 실전에선 옳은 것을 고르라는 식으로 바뀌기도 하니까요. 아홉 번째 비법은 거꾸로 공부법입니다. 이론서를 볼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스트레스였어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중요한 부분이 어디인지 정확히 알면 이론서 공부 속도가 빨라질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론서의 중요한 부분은 문제집에 이미 있습니다. 문제화가 되는 이론이 중요한 이론이니까요. 그래서 일단 이론 수업을 듣고 바로 문제집으로 갑니다. 그리고 정답인 보기만 먼저 외워줍니다. 옳지 않은 문장은 당연히 옳은 문장으로 바꿔서 외워주는 거죠. 이렇게 외워주신 부분은 이론서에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론서를 정독하시고 그 다음에 문제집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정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문제집 푸는 게 의미 없어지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차피 여러 번 문제를 풀 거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 푸실 때는 정답만 보시는 게 아니라 나머지 보기도 전부 외워주시고 빈출되는 함정도 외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10번째 합격 비법은 바로 추출 회독이에요. 보통 문제집을 회독하실 때 한 단원을 다 풀고 바로 다음 단원을 푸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한 단원 공부를 마쳤으면 어려운 문제는 바로 추출해서 한 번 더 풀어서 2회독이 되게 합니다. 회독 가속이 안 붙는 이유는 모든 문제 때문이라기보다는 몇몇 문제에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특별히 1회독 후에 바로 까먹을락 말락한 시점에 추가 회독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하면 확실히 장기적으로 회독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더라고요. 이번 영상에는 광고가 있는데요. 바로 기와펜이란 것입니다. 종이에 적고 20에서 30분 정도 지나면 저절로 사라지게 되는 그런 볼펜인데요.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서 구입하시면 소정의 수수료가 저에게 지급됩니다. 문제집에 메모하면서 풀다 보면 회독수 쌓을 때 불편하니까 기와펜으로 책에 푸시면 좀 더 편하게 회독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저의 공인중개사 3개월 합격 비법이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